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에 있는 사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두 번째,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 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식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공원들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내 중형 세단 중에 디자인적으로 가장 성공한 차량이고요. 이 차 출시했을 때 저도 이 차를 구매한 친구가 정말 너무 부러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르노삼성 SM6 이 점 영 지디이 엘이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조수석 뒤엔다 교환으로 인해서 아쉽게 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인데요. 사고로 분류되는 만큼이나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 육백구십구만 원, 수수료 없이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금액이 육백만 원대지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통풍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메리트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이 SM6 구매하는 고객님들께서 정말 선호하시는 팔 점 칠 인치 S링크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외관 살펴보시면요, 색상 정말 예쁘고 관리하시기에 좋은 다크 그레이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다크 그레이 컬러랑 블랙, 실버 조화 정말 멋스럽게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외관 컨디션 보시면은 입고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관리 상태나 광택 컨디션 정말 너무 좋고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펄감이 살아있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더 예쁜 차량입니다. 헤드라이트 보시면요, 투명하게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휠도 멋스러운 순정휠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나 외관 쭉 보셔도 붓터치로 마무리한 흔적 없이 굉장히 상품화 컨디션도 좋습니다. 옆유리 틴팅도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관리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바퀴 트레드 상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뒷유리 썬팅 들뜨거나 기포 찬 부분 없고요. 리어 램프 가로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데 깨지거나 습기 찬 부분 없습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보시면요, 적재 공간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넓게 잘 설계가 돼 있고요. 안쪽에 청결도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어, 트렁크 누수 흔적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수석 뒤엔다 교환으로 인해서 사고차로 분류되는 차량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색상이나 단차 전혀 없고요. 완벽하게 수리돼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트렁크랑 뒤엔다 쪽에 단차 생긴 부분도 없고요. 정말 깔끔하게 수리돼 있기 때문에 어, 운행하시면서 불편함 느끼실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이 뒤엔다가 애초에 안정성이나 성능에 지장을 주지 않는 부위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 쭉 보시면요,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색상이나 단차 차이 나는 것도 없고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SM6 이 점 영 지디이 엘이 등급 차량 이천십구 년형인데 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저렴한 금액에 나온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컨디션 보실 건데요. 엘이 등급의 차량답게 시트도 퀄팅 시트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조금 작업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제가 출고하기 전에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걸어보기 전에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구비되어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버튼 시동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엔진 잡음이나 차체 떨림 전혀 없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룸미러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S링크 옵션 들어가 있는데요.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지피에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래픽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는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터치식으로 작동하도록 되어 있는데 작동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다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옵션까지 있고요. 기어봉 뒤쪽으로는 조거용 컨트롤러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스피드 limiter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쪽 보시면요, 엘이 등급이기 때문에 전자식 계기판으로 아주 디자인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십칠만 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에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음성인식 핸즈프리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지금 실내 보시면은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서 어, 한층 더 멋스러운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과 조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보스 스피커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형 SM6 아쉬운 사고로 인해서 전국 최저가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보시면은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컨디션 진짜 너무 좋은 거 아실 수가 있고요. 일 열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셔서 이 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이 열은 진짜 작업이 필요한 부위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장거리 위주로 사용해주신 티가 나고요. armrest 쪽으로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SM6 차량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 열에도 내부 공간 정말 넉넉하고요. 패밀리카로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SM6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천십구 년형 차량인데요. 저렴한 금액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조수석 뒤엔다 교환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분류되지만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색상이나 단차 차이 전혀 없고요. 완벽하게 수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엔다는요, 성능이나 안정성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부위인데요. 사고로 인해서 저렴한 금액에 나왔기 때문에 정말 꿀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들어가시면 사만 대가량의 차량들이 있습니다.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트 방문하셔서 보신 뒤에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